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그 10원짜리 롤을 가지고 나와서 한국은행에 가서 이제 그 사용제 동전을 바꾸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어떻게 바꿔주나 해서 일전에 그 올려드린 영상에는 동전 4개종이 되겠습니다. 10원, 50원, 100원, 500원을 금년 2022년 3월 2일자로 교환을 해주는데 사용하던 사용제 동전으로 이제 교환을 해준다고 이제 방송을 한번 제가 올려드렸는데, 그래서 제 나름대로 생각할 적에는 바꿔주는 그 사용제 동전이 롤에다 이렇게 말아가지고 바꿔주나고 제가 그래서 4개종을 하나씩 바꿔다 놓으려고 한번 은행에 들려봤더니 롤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바꿔주질 않고 비닐로 이 지퍼 잭에다가 넣어서 이제 바꿔줍니다. 이게 10,000원이 10,000원, 20,000원, 20,000원, 30,000원, 30만원 교환을 해주는데, 기존에 이렇게 동전을 이렇게 롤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말아주는 줄 알고서네 바꾸고 갔더니, 교환을 하고 갔더니 그것이 아니고 이렇게 이제 손님께서 이제 금액에 맞춰서 10,000원이 10,000원, 2만 원, 2만 원, 5만 원, 5만 원 이렇게 비닐 지퍼 잭에다 이렇게 넣어서 바꿔줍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바꾸라마나 그냥 왔는데, 이것은 이제 17년도산 과거에 바꿔놓은 그 새 롤이 되겠습니다. 10원짜리 롤. 사용제를 교환해 주는데 사용제도 제 나름대로 생각하기는 10원, 50원, 100원, 500원은 롤에다 이렇게 말아서 주는 줄 알고 그렇게 말아주면은 사용제지만 그래도 50, 10원, 50원, 100원, 500원 그 4개 정도를 이제 바꿔 갖다 놓으려고 훗날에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갔더니 글쎄 교환을 해주는데 롤 자체에다 말아주질 않고 이런 비닐 지퍼 잭에다 이제 낮게 동전을 넣어서 그렇게 이제 교환을 해줘요. 그래서 그렇다는 걸 좀 우리 구독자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제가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뭐 큰 의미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돌아왔습니다. 왔는데 그렇다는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동전이 새롤 값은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게 가격이 좀 상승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은행에서는 전혀 이 새롤로 이제 바꿔 교환을 안 해주고 쓰던 사용재를 바꿔주는데 비닐 그 지퍼 잭에다 넣어서 이렇게 바꿔주니 뭐 큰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왔는데, 그래서 이제 반면에 이러한 그 새롤 자체는 가지고 계시면은 가격이 좀 올라가리라 이제 나름대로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람들이 교환을 해주는데 어떻게 교환을 해주나고 한번 은행에 가서 알아봤더니 이 사용재 자체 동전을 그것도 인건비 들어가고 이제 뭐 저거 하겠죠. 그래서 그러나 사용재 요건 50원짜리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7,500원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그럼 7,500원을 바꾸고 가서 교환을 하러 가면은 사용재지만 이런 롤에다 말아가지고 이러한 방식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냥 비닐 지퍼에다 그냥 넣어가지고 저 낱개로 바꿔주기 때문에 그냥 왔습니다. 바꾸질 않고 그냥 왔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기존에 이런 새로를 많이 갖고 계시는 분은 앞으로는 이제 가격이 좀 올라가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재로 교환해 주는 거는 제가 이제 방송에 엊그저께 이제 유튜브에 올려드렸는데 사용재를 교환해 주는 건 뭐 틀림없고, 그래서 그 사용재 역시 동전을 롤에다 말아가지고 이렇게 롤 자체로 교환을 해주나고 이제 한번 경험 알기 위해서 궁금해서 갔더니 전혀 그렇지 않고 그냥 지퍼 비닐 지퍼 잭에다 그냥 낱개를 넣어서 그렇게 바꿔준다고 합니다. 이게 보니까 그렇게 아주 해놨어요. 아주 이거 옛날에는 우리네가 <clears throat> 동전을 바꾸러 가면 이렇게 딱딱 규짝에서 관봉이라 하죠. 관봉에서 뜯어서 이제 바꿔줬는데 개수를 돈에 따라 이제 그래서 이제 3월 2일부터 그게 아니고 이 비닐 지퍼 잭에다 이렇게 담아놨어야죠. 그래서 10,000원이 10,000원, 20,000원, 20,000원, 50,000원이 50,000원 그냥 그런 걸 이제 바꿔주기 때문에 교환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왔습니다. 그건 뭐 바꿔다 놔봤자 그건 소용이 없고 그렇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보기 위해서 제가 오늘 영상 이렇게 찍어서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제 세로는 전혀 이제 뭐 안 바꿔주니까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10원, 50원, 100원, 500원 롤 자체를 새 걸 갖고 계신 분들은 가격이 올라가겠죠. 가격이 좀 상승될 것으로 이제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 이렇게 담아봅니다. 뭐 금액이 이게 얼마 됩니까? 10원짜리 이게 100개라고 한다면은 500원이니까 100개에 5만원이 되나? 5만원이야. 500원. 10개 5천원. 그렇지. 이게 한 5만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돈으로 뭐 본다면 뭐 별거 아니지만은 요것도 이제 10원짜리 롤이 앞으로 이제 전혀 이제 교환이 안 되니까 많이들 갖고 계신 분들은 훗날에 10원짜리 뿐이 아니라 이제 50원짜리 16년이라고 썼네요. 이렇게 16년 50원짜리나 100원짜리나 500원짜리 쪽에 못 꺼내겠네. 이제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다음 얼마라도 이제 가격이 상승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은행에서 동전 4개종을 바꿔주는데 사용제로 바꿔주는데 어떠한 방식으로 바꿔주나 했더니 롤 자체를 이렇게 말아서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사계종을 하나씩 바꿔다 놓으려고 교환해다 놓으려고 갔더니 비닐로 지퍼 잭에다 이렇게 넣어서 바꿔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은행에서 교환을 해주나 거기에 대한 걸 한번 말씀드려보기 위해서 영상에 담아서 이렇게 올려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clears throat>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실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